동갑내기 친구 한 명이 있었는데 한번 화가 나면 그 화를 참지 못하고 닥치는 대로 휘두르고 던지고 부쉈다. 그 친구의 부모님은 항상 동네 사람들만 보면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 하며 허리를 굽혀야 했다고 한다. 어느 날은 그 친구가 다람쥐를 구워 먹겠다고 나뭇가지를 모아다 불을 붙였는데 하필 불씨가 옆집으로 옮겨붙었고 불은 순식간에 번져 순식간에 집 네 채를 홀랑 태워버렸다. 죽은 사람은 없었는데 누구는 팔을 심하게 다쳤고 누구는 머리카락이 다 타버렸다. 한마디로 난리가 났다. 그 친구의 가족은 마을 사람들에게 당장 쫓겨나도 할 말이 없었다. 그나마 다행으로 그 친구 집에 있는 소 두 마리를 각각 한 마리씩 주고 친구가 살던 집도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주고 나니 동네에 쓰지 않는 창고밖에 남지 않아 어쩔 수 없이 거기서 살았다고 한다. 어느 정도 사건이 마무리됐을 때 그 친구의 어머니가 우리 할아버지 집에 찾아왔다. 그리고 할아버지의 어머니 앞에 앉아 막걸리를 들이키며 펑펑 우셨다. 얼마 후 친구의 아버지가 오셔서 친구의 어머니를 일으켜 세우려는데 어머니는
안 간다! 그 새끼 있는 집으로는 절대 안 갈 기다!
친구의 어머니가 해가 다 넘어가도록 고래고래 소리를 쳤다. 그렇게 우는 어머니가 너무 안쓰러웠는지 친구의 아버지는 결국 특단의 조치를 내렸다. 그 길로 창고에 들어가 쭈그려 자고 있는 친구를 끌어다 정신을 잃기 전까지 밟아 두드려 패고서 손이랑 몸뚱아리를 묶어서 산속으로 끌고 갔다.